여러분, 친구들이랑 소통을 너무 잘하고 싶은데 잘 안 될 때마다 화가 막 나시죠. 그리고 그 친구가 막 밉죠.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 소통은 힘들어져요. 그럼 어떡하란 말이야? 궁금하시죠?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저는 여러분이 친구와 소통하는 기막힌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러분 소통 능력의 기본부터 체크해 볼까요? 소통을 잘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말을 잘해야 된다. 눈치코치가 많아야 된다. 아니면 마음을 읽는 투시력? 아마도 아닐지도 몰라요. 여러분 정말 소통을 잘하려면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요, 타고나는 능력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연습하면 할수록 습득이 가능한 능력입니다. 자, 소통이 잘 안 될 때 그 이유부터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친구와 소통이 잘 안 되었던 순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면 다른 친구들 앞에서 좀 내 편 들어달라고 내가 눈짓을 보냈는데 모른 척 거절했어요. 그 이유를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 친구 탓? 아, 그 친구 좀 성격이 안 좋아. 아니면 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일부러 나한테 망신 주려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미워서 좀 왕따 시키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우리는 한 특정 친구와 소통하고 싶은 욕구가 굉장히 커요. 욕구가 뭔지 아시죠? 내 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친구와 소통이 잘 안 되면 속이 상한 거예요. 속상함의 차이가 굉장히 큰 이유가 뭔지 아세요? 모르는 사람은 나랑 소통이 잘 안 돼도 별로 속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부모님이나 또 친구들이랑 소통이 안 되면 속이 많이 상하죠. 그 이유는 우리가 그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은 욕구, 바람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 바람이 크면 클수록 우리의 속상함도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속상한 게 친구 탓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의 욕구가 바람이 큰 탓일지도 몰라요. 오늘부터 연습하려고 하는 습관은 친구를 좀 급하게 판단하지 않기. 아, 그 친구 나쁜 친구 같아. 나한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우리가 늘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유를 친구 탓으로 하면 할수록 소통은 점점 어려워지기 때문이에요. 정리해보면 소통이 안 될 때마다 친구 탓으로 판단하지 말고, 아, 내가 그 친구에게 소통을 원하는 바람이 크구나 알아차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